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오늘의 이슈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공식적으로 개헌을 선언했습니다. 지금 이 타이밍에 왜 개헌 얘기를 꺼낸 걸까요? 칠월 십칠 일 제헌절 기념 연설에서 이 대통령은 현실에 맞는 국민 중심 개헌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구체적으로는 권력구조 개편, 기본권 확대, 그리고 민생을 위한 헌법으로 바꾸자는 입장이에요. 그런데 개헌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국회의 삼분의 이 이상 동의, 그리고 국민투표까지 통과해야 하거든요. 과거 정부들도 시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죠. 정치권은 즉각 반응했습니다. 국민 위한 개헌이다, 정치적 계산이라는 시선도 있어요. 진짜 개헌, 이번엔 될까요? 여러분은 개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지금 이 시점에 필요한 변화라고 보시나요? 댓글에 의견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